유하, 안녕하세요, 둘기예요. 혹시 여러분들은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유망주라 하면 어떤 인물이 떠오르시나요? 오늘 소개할 인물은 한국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유망주 하태하태님이에요. 하태하태님의 본명은 하태인이고 활동명인 하태하태는 하태하태님 본명에 하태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태가 들어간 닉네임을 만들고 싶었고, 하태가 들어간 닉네임을 생각하던 와중 당시 하태하태님의 친구가 만들어줬다고 해요. 하태하태님이 제작한 컨텐츠들은 꽤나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하태하태님의 성장에 큰 도움을 준 컨텐츠라 하면 종이비행기 접기 튜토리얼이라고 불리는 컨텐츠라 할 수 있어요. 이 컨텐츠는 평범한 종이비행기 영상이지만 비행기 모양뿐만 아닌 원통형 링 비행기 등 여러 비행기를 접는 컨텐츠이고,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영상은 오 분 안에 접는 오래 날리기 비행기로 현재는 조회수 칠 점 오만 회를 기록하고 있어요. 하태하태님의 어릴 적 꿈은 종이비행기 국가대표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하태하태님의 아버지께서 처음 종이비행기 국가대표 영상을 보여주면서 종이비행기의 열정을 가지게 되었고 대회에도 참가한 적이 있었다고 밝혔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현재는 이 꿈을 포기한 상태시라고 답했어요. 그럼 현재 꿈은 무엇이냐는 질문에 현재는 드론 개발자가 되고 싶다고 답했어요. 그래서인지 하태하태님의 취미 또한 이상한 물건을 만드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전기 충격기 또는 화염방사기 같은 물건을 만드신다고 밝혔어요. 이 취미를 하는 이유는 친구들이 자신의 물건을 보면서 기겁해하는 반응을 즐기신다고 해요. 하태하태님은 성격 유형 검사인 엠비티아이 결과로 아이엔에프피, 즉 열정적인 중재자 유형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유형은 세계 인구 중 육 점 삼 퍼센트만 해당하는 유형으로 특징으로는 차분하고 창의적이며 낭만을 추구한다고 하죠. 이 유형에 해당하는 유명인으로는 프로미스나인의 송하영님, 스트리머 감스트님, 솔로 가수 아이유님 등이 있다고 해요. 하태하태님은 자신의 롤모델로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씨이오, 혁신가 일론 머스크를 선정하였는데요. 하태하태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세계적인 부자인 점에서 유명해지고 돈이 많다는 점이 있고, 가장 큰 이유로는 항공우주 쪽의 성공을 본받고 싶다고 밝혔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는 질문에 하태하태님은 딱히 생각해본 적 없지만 중단발에 장난을 잘 받는 여자가 좋다고 답하였어요. 하태하태님은 자신의 채널 이외에도 마크마크라는 채널이 있다고 하는데요. 마크마크 채널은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인 마인크래프트를 취미로 올렸고 현재는 활동을 중단한 상태라고 해요. 대표적인 호불호 음식인 민트초코와 파인애플 피자를 좋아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하태하태님은 초콜릿은 그리 좋아하지 않아 민트초코는 먹어본 적이 없고 파인애플 피자 같은 경우에는 파인애플을 빼면 먹겠다고 답하며 자신이 반 민초파, 반 파인애플 피자파임을 당당히 밝혔어요. 이 영상은 영상 주인공분과 직접 인터뷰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 일부분은 인터넷에 기반한 자료들을 정리하여 만든 것이라 사실과는 조금 다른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잘못된 내용이나 티엠아이에 대하여 추가하실 내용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